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봄이 왔으니 올 한 해 복들을 많이 받으라고 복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들 사주에 돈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사주에 돈복이 있으면 일단 먹고 들어가요. 돈은 손에서 떨어지지 않으니까. 사주에 돈복이 있으면 일단 기분은 좋겠죠. 두 번째는 사주에 돈복이 있다고 부자가 되는 거 아닙니다. 두 번째는 관상에도 돈복이 있어야 돼요. 손금에도 돈복이 있으면 좋겠죠. 관상과 손금은 바뀝니다. 네, 돈복이 있지만 돈이 새게 할 수도 있어요. 본인이 살아가는 거에 따라서 돈이 셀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밥 먹는 태에도 돈복이 들어오는 밥 먹는 모습도 있고요. 잠잘 때도 마찬가지예요. 잠잘 때도 자세가 돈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돈복을 아니면 돈복을 떨어뜨리기도 하는 겁니다. 생활의 습관 속에서도 미세하게 돈복을 부르는 행동이 있고 돈복을 나가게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사주에 돈복이 많아도 본인의 행동하는 태도나 생활 습관 속에서 돈복을 나가게 하면은 당연히 돈은 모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런 얘기 있죠? 건강을 잃으면 반을 잃는 겁니다. 돈을 잃으면 잃은 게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태어날 때 빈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차피 죽을 때도 빈손으로 갑니다. 잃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인간성을 잃으면 다 잃은 겁니다. 우리가 인성을 잃어버리면 다 잃은 겁니다. 우리 영화나 드라마 보면 많이들 보시잖아요. 나쁜 인간들, 응? 절대적인 나쁜 인간들, 반성도 안 하는 인간들 많이 보잖아요. 그런 인간들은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나쁜 악인의 결과들은 TV를 보면 교도소를 가거나 정신병원에 가 있죠. 그래서 다 잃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빈손으로 태어나서 빈손으로 죽는 거기 때문에 살면서 잠시 모든 걸 빌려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빌려 쓰는 걸 잘 빌려 써야지 복을 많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가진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먼 미래는 보이지가 않는다고 그러죠. 그래서 요번에 그 하얼빈이라는 영화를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우리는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미래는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먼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가 지금 아무리 돈복이 많고 지금 잘 산다고 내일 모레 계속 잘 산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지금 못 산다고 내일 모레 또 못 산다는 보장이 아닙니다. 내일 모레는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일 모레 잘 살까라는 생각을 하세요. 못 살까봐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방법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라는 생각을 하시고, 두 번째는 말로는 더 잘 살게 도와주세요 라고 신님께 기도를 하는 거죠. 신님께 맨날 잘 살게 도와달라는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하루에 대한 반성의 기도와 감사의 기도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신이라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이렇게 입장 바꿔 생각하면은 조금 생각이 납니다. 왜 신은 그렇게 하셨을까라고 저는 고민을 많이 합니다. 왜 인간들한테 규칙을 만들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하나씩 답이 찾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살까와 그 다음에 감사의 기도, 그 다음에 반성의 기도, 그 다음에 잘 살게 도와주세요라는 기도입니다. 네. 미래가 어둡다면 어떻게 될까요? 캄캄한 길을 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초파일이 되면 연등을 켜고 인등을 켜고 그 다음에 간절한 소원이 있는 분들은 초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본인들이 집에서 초기도하는 걸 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냐면 현실 속에서 일하고 살기도 힘들잖아요. 일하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도 힘든데 기도하는 데까지 시간을 많이 들인다면은 그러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맡기시고 본인은 본인 일 열심히 하시고 대신에 생활 속의 기도, 말 한마디 기도를 많이 하라고 그래요. 똥 눌 때, 오줌 눌 때, 잠잘 때, 그 다음에 운전할 때, 걸어갈 때 이런 틈새 틈새 기도를 말로 하셔라. 왜 그러냐면 본인들은 신과 염력이 안 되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복을 불러야 되잖아요. 복아 들어와라 들어와라. 말로 복을 불러드리면서 복이 잘 들어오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주변 공간을 복 들어오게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근데 복이 들어오게 방해하는 기운들을 많이 갖다 놓고 복이 들어오게 하면 안 되잖아요. 복이 들어오게 하는 말로 기도도 하지만 내가 생활 속에 내 행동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 주변의 환경이 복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복이 들어오게 하려면 집안이 깨끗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밥솥이나 설거지통 위에 행주로 이렇게 덮어놓지 말라고 합니다. 밥솥, 특히 밥솥에는 그거 복을 못 들어오게 방해하는 거입니다. 그런 것처럼 집안에 복이 들어오게 하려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사 갈 때 가져가는 게 뭐냐면요, 굵은 소금, 굵은 소금하고 붉은 팥입니다. 굵은 소금은 부자 되라고. 지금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소금이 없으면 죽어요. 소금을 안 먹으면 죽어요. 우리 체내에 염분기가 있습니다. 군인들이 훈련 갈 때도 소금 조금씩 가져가는 것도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이게 빠지면 죽어요. 그래서 소금이 가장 중요해요. 옛날에는 소금으로 전쟁을 치를 정도로 소금은 가장 중요하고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소금 부자 되라고 한마디로 비상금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해서 오강에다 넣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은 오강이 없으니까 조금 예쁜 그릇 같은 거에다가 뚜껑을 열어 놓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붉은 팥입니다. 붉은 팥은 나쁜 기운을 못 들어오게 퇴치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부잣집들은 한 오강씩 오강에다 하나씩 굵은 소금하고 한 오강씩 붉은 팥을 가지고 이사 갈 때 제일 먼저 집안에 놨습니다. 이걸 어디에다 놨냐면요, 이사 갈 때 제일 먼저 중앙에다 놓습니다. 거실 중앙에. 우리 이사 왔습니다 하고 나쁜 기운 다 퇴치하고 복 들어오라는 기운을 불러들이는 마음으로 거실 중앙에다 놨고요. 그 다음엔 이삿짐들이 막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걸리적거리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디다 놓냐면은, 여러분들 비상금 어디다 놔요? 남 보이는데 환하게 막 놔두나요? 비상금을 신발장에 두나요? 어떤 분들은 신발장에다가 소금을 두는 경우가 많아요. 소금은 먹는 귀한 음식이기 때문에 냄새나는 신발과 같이 두면 일단 첫 번째 안 되고요. 이 귀한 나의 비상금을 신발장에 두면 도둑 맞기 쉽잖아요. 그래서 신발장에 두는 건 아닙니다. 소금을 정화의 의미로 해석하고서 신발장에다 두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두 번째 이유예요. 그래서 이 소금을 어디다 두냐면 내가 있는 내 집안에 가장 어두운 곳에 소금과 팥을 같이 둡니다. 예. 그래서 팥은 뭐예요? 어두운 기운이 어디서 숨어 살죠? 음침한 곳, 나쁜 기운들은 음침하고 어두운 곳에 숨어 살기 때문에 그런 곳에 소금과 팥을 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쁜 기운이 침투 못하게 하고 이 소금이 부자 되라고 복을 불러들이는 거죠. 장사하시는 분들은 카운터 밑이 제일 좋고요. 네, 사람들마다 침대 밑도 좋아요. 이렇게 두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사람들이 요즘 많이들 두는 게 있는데요. 그 달마 그림. 달마 그림 대신에 저는 이거를 권합니다. 진짜 부잣집들은요, 호랑이 그림을 둡니다. 호랑이. 호랑이를 두는 거는, 호랑이는 보통 우리 뭘 의미하죠? 산신을 의미하고 수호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집안을 지켜주는 호랑이 그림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들 소원을 빨리 이루어주는 게 뭘까요?
저도 칠성보 소원부를 내려드릴 때 비싼 거죠. 그런 거 내릴 때는 꼭 용 그림을 넣습니다. 용은 하는 일이 진짜 많아요. 사람들을 위해서 아주 높으신 하늘의 신이 이 용을 하늘로 천도하기 위해서 인간 세상의 일들을 많이 주면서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리 위에도 용이 있고요. 지붕 위에도 용이 있고요. 네. 어디를 가도 문고리에도 용이 있는 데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그 용들이 하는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용대라고 우리 맨날 그러잖아요. 미꾸라지 되지 말고 닭대가리 되지 말고 용대라고 말하면서 집안에 용 그림들은 없어. 집안에 누군가가 크게 잘 되고 바라는 게 있다면 용 그림. 이렇게 용 그림 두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우리는 집안에 잘못된 그림들 많이 둬. 부엉이는 진짜 부엉이가 집 앞에 와서 울면은 돈 들어와요. 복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이 부엉이 그림이나 모형들은 실질적으로는 악을 숭배하는 자들의 하부 조직을 부엉이로 두기 때문에 이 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부엉이 그림보다는 오히려 용이나 호랑이 그림이 도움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은 목단꽃 그림. 목단꽃도 복을 불러드린 겁니다. 큰 꽃은 큰 돈을 의미하기 때문에 목단꽃 그림에 노란 꽃이거나 붉은 꽃, 검은색은 그림 중이나 이런 게 글씨 중에 너무 검은 거는 탁하고 어두운 기를 나타나기 때문에 붉거나 노란 꽃, 큰 꽃이면 좋기 때문에 해바라기 꽃이나 목단꽃 그림은 복을 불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림들을 좀 두는 게 좋습니다. 집안에 뭐 나무가시가 많은 엉뚱한 그림들을 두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사람들이 나무나 화초 같은 경우는 본인 기운과 어울러서 둬야지 무조건 나무를 두거나 화초를 많이 두는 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둬도 좋은 것은 꽃입니다. 꽃. 꽃을 두는 것도 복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육이라든가 나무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두셔야지 좋아요. 다육이 많이 두는 것도 크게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집에 선인장 많이 두는 것도 도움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비추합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았고요. 여러분 조금 힘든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힘을 좀 더 내시고 본인들을 잘 사랑하고 위해주면서 가족들도 위해주고 사랑하면서 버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